자, 일단 지난 5일이었죠. 윤석열 대통령이 쌍특검법에 대해서 이제 거부권을 행사를 했고, 지난 9일에 본회의가 열렸을 때 국민의힘에서는 재의결을 이날 하자라고 주장을 했지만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반대로 재의결에 붙이지는 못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 비판하고 있는 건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에는 특검을 거부하는 거에 대해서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를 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것이다 라고 한 이제 음성 파일을 틀기도 하고 그러면서 비판을 하고 있는데, 사실 여론도 어떤 여론조사를 봐도 대체적으로 60% 이상의 국민들이 거부권 행사하면 안 된다라고 했었고, 그다음에 보수 언론들도 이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나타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윤석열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했을까요? 장 소장님 먼저.
악법이고요. 총선을 앞둔 민주당의 선전선동에 의한 정쟁 법안이다.
네.
총선에 영향을 끼치려는 나쁜 법안이다.
네.
그래서 반대할 수밖에 없다.
네.
그렇게 얘기를 했죠.
네.
네, 끝.
<laughs> 그렇기 때문이다?
그럼 뭐라 그래요? <clears throat> 거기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알겠습니다. 뭔가 약간 뒤에 숨어있는 의도를 설명해 주실 줄 알았죠.
뒤에 있는 숨은 의도는 김성회 소장님이 워낙 또 대통령실 취재를 잘하시니까 설명해 주십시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밥을 먹겠습니다.
김 작자님께 넘기겠습니다.
검찰의 순혈주의, 가족주의의 끝판왕이라고 보겠습니다.
네.
김기현 판사를 또 끌어내리고, 사실 김기현 판사가 공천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말을 안 들을 가능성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네, 네.
예. 그럼 뭐냐? 특검에 대해서 그 당시 보수 언론하고의 싱크가 맞을 가능성을 전 걱정했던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선거는 치러야 되니까 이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의혹 특검이라든지 50억 클럽 특검에 대해서 무조건 국민의 반대 입장을 표명하기가 어려운 상태로 우물쭈물 대통령실의 부담을 전가할까 봐, 자기는 어차피 거부권을 행사할 거지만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을 해서 김기현을 잘라내고 그 자리에 one point relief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한동훈 검사를 투입해서 자기의 가족인 형과 형수님, 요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의혹 특검, 아 이것도 말 잘못하면 잡혀가잖아.
네. 네. 네.
아 힘들어.
도이치 특검이라고 그래요.
예? 아, 도이치 특검을 막고
도이치 특검.
네.
그 다음에 자기 식구인 검찰 식구들의 50억 클럽 특검을 막는 것. 이걸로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본인의 임무가 이제 거의 끝났다라고 봅니다. 물론 이제 며칠 더 남았지만 요거까지를 해결하면 사실 중요한 고민은 없는 거죠.
네.
그러면 총선 어떻게 하느냐? 그럼 우리 대통령께서 리더십을 갖고 치르실 거니까 뭐 고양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동네마다 돌아다니면서 재개발이고 뭐고 다 열풍을 불게 하겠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게 업무 분담이 되어 있는 거라 특검용이었다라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이번에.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한동훈 위원장의 역할이 특검을 막는 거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게 특검, 뭐 대통령이 고유의 권한이죠, 거부권이라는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제 비판이 많이 나오는 거는 이게 바로 대통령의 가족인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인데, 그래서 사실 민주당에서는 이해충돌 소지가 있다. 그러니까 이해충돌 법 내용이 뭐냐면 본인이나 가족이 이제 연관된 사안의 경우에는 공직자 스스로가 직무수행을 회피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이해충돌 방지법의 취지인데, 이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소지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까지 하려고 지금 고려 중이다라고 하는 입장이긴 한데, 사실 어떻게 보세요? 거부권을 행사하는 거 뭐 그럴 수 있지만 이 가족에 관련된 것까지 행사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비판 여론이 많은데.
아니 도대체 결혼하기 전에 했던 일에 대해서 이렇게 특검을 하고 권한쟁의 심판하고 이해충돌 방지법에 뭐 한번 검토해보고 이게 맞습니까? 네?
틀립니까?
사인이었을
<laughs> 네.
때 했던 행위였잖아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대통령 배우자가 됐다고 해가지고 이런 식의 국정과 관련된 조사를 해야 될 그런 특검을 민주당에서 법률적인 권한을 남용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을 국민의힘에서 하는 거죠.
사인이었을 때였다. 네. 네.
그런데 제가 보기에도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떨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무조건 보호하고 옹호하고 그냥 뭐 방어막 치고 이런 것이 옛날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너무나 많은 얘기를 했어요.
네.
이 혐의 있는 사람 조사해야 된다, 특검을 거부하는 사람이 범인이다, 지들이 뭐 감옥 갈 것 같으니까 특검 거부하는 거 아니냐, 그대로 부메랑처럼 되돌려봤잖아요.
네.
왜 그러냐고요. 그러니까 이 특검을 거부권 행사하고 반대하면 총선에서 국민의힘에게 유리해요? 중도층이 와! 대통령 배우자 억울하다! 특검 거부해야지! 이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이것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이 진흙탕 속으로 계속 수렁 속으로 빠지고 있잖아요.
네.
대통령이 된 이유가, 국민의힘의 의원들이 배지를 다는 이유가 대통령의 배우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된 것도 아니고 배지를 단 것도 아니잖아요. 문재인 정권 하에서 김정숙 여사가 저런 의혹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안 됩니다. 이거는 거부권 행사해야 됩니다. 이건 통과시키면 안 됩니다. 악법입니다. 이러겠냐고요. 이건 옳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대통령 보고 정치하지 마시고 국민 보고 정치하십시오. 그러겠다고 수없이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약속 좀 지켜주십시오. 이때 핑클의 약속해줘 이 노래 좀 틀어주세요. 이때 센스 있게 좀. 네?
준비가 안 된 관계로 나중에 편집본에선 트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안 됐어요?
자, 이해충돌 논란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대통령이 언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미 국민적 합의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는 헌법을 수호해야 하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될 의무를 가진 대통령이 국회가 다수결의 폭력에 의해서 헌법의 정신에 어긋나는 내용의 법안을 통과시키거나 국민적 여론은 반대가 들끓는데 <clears throat> 일부 기득권인 국회의원들끼리 찬성, 짬짬이를 해서 법안을 통과시켰을 때 국민을 위해서도 헌법을 위해서도 이런 법은 받을 수 없다라고 행사하도록 되어 있는 게 거부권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들도 말끝마다 위헌 여부, 위헌의 문제가 있어 보여서 거부권 행사한다는 말을 계속 반복하잖아요.
네.
<coughs> 근데 실제 어떻습니까? 그냥 자기 부인 검사랑 싸우게 하기 싫고, 그다음에 자기 검찰 식구들, 후배들, 선배들 검사들한테 불려가게 하기 싫고, 근데 이 모든 것을 넘어서는 기본이 되는 것은 신성가족, 검찰과 그의 식구들은 법에 의해 처벌받지 아니한다라는 자신들의 그 기조를 유지하는 것, 여기에만 몰두해 있는 거예요. 이게 한번 깨져서 이 영역 안으로 기소권이 검찰에게 밀려 들어오는 상황은 어떤 검사도 원치 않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전직이든 현직이든 똘똘 뭉쳐서 검사들을 법으로 처벌하게 만드는 이런 종류의 모든 법들은 반대하고 무력화하고 물리쳐서 전례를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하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대해서 이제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려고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이제 법률 전문가들 이제 얘기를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
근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또 있을 수 있다. 뭐 예를 들어서 기각을 뭐 빨리 뭐 예를 들어 재의결을 하기 전에 기각이 돼버리면 또 오히려 역풍이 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시간 끌기용이지.
민주당에서는?
저는 지금 현재 특검을 넘겼는데 받자마자 대통령이 집어던진 거잖아요.
네.
일말의 고려도 없었단 말이에요. 법안의 내용을 읽기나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 계속 그렇게 검토했잖아요.
종이가 그렇게 뜨끈하게 들어온 것을 그냥 그대로 찢어버려서 못하겠다라고 말한 이상은 왜 민주당이 이 일정에 급하게 따라줘야 됩니까?
네.
대통령의 요구는 뭐죠? 재의 요구.
네.
다시 한번 상의해달라는 거잖아요. 아, 오케이, 반성해서 한 게 아니고, 자, 이런 부분 이런 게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 다시 한번 논의해 주세요로 넘긴 거잖아요. 그럼 우린 뭘 해야 되죠? 논의를 해야죠.
논의를 하면 되나요?
예.
네.
대통령이 원하는 게 그거잖아요. 아, 빨리 반대하라고, 빨리 투표하라고 하는 말 자체가 저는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 같아요.
아, 임시 국무회의를 열어서 검토하지 않았습니까?
말로는 아, 그랬군요.
네.
고맙습니다. 넘겨줬으니까 국회가 차분히 쳐다보면서 국민의 대다수가 원하고 있는 특검법이 통과될 수 있는 방법이 뭔지를 찾는 것, 이것을 정치적이라고 말하면, 네, 정치인이 정치라 지금 뭘 하나요? 네. 이런 법률가들의 어떤 법적인 시선에서 바라보는 이 편협한 윤석열 대통령의 재촉을 우리가 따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겠다, 이해충돌 방지법을 검토하겠다, 이거는 시간 끌기용 같아요.
네.
왜냐하면 국민의힘이나 용산에서는 아니, 거부권 행사했으니까 빨리 재의결 해봐. 그러면은 이것이 국회에서 통과 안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네, 현재로서는 그렇죠.
그러니까 민주당으로서는 계속 미룰 수는 없고 거기에 미는 합당한 방안을 생각하다 보니까 권한쟁의 심판 한번 청구해볼까? 한번 생각해볼게. 이런 식으로 시간 끌기용 명분 축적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안 해요.
네.
어쨌든 그건 안 할 거고 2월 15일부터 3월 3일 사이에 저는 민주당이 본회의에 다시 재의결을 요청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청구 안 한다? 권한쟁의 심판 청구 안 한다? 네. 네. 하필이면 왜 그 시기인가요?
그때부터 이제 2월 15일 이후부터 공천 탈락자들 나오거든.
아하.
슬슬 나오거든요.
네.
그럼 그때 적당한 시간을 봐서 민주당이 요 정도면은 국민의힘 사람들이 투표장에 오지 않거나 공천 못 받아가지고 화딱 지나가지고 찬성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판단이 섰을 때 그때 재의결을 하겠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뭐 야당 뭐 참모라도 그렇게 하라고 그러겠어요. 그냥 지금 바로 하면은 뭐 부결될 게 뻔한데 그런 건 안 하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민주당의 전략대로 뭐 2월 말이나 3월 초에 재의결을 해서 만약에 진짜 실제로 국민의힘에서 이탈표가 나와서 18표가 필요하다고 지금 그렇게 계산을 하고 있던데 나와서 가결이 될 가능성 있다고 보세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민주당에서도 공천 탈락자 나오잖아요.
네. 네. 아, 거기서 또 이탈표.
아, 이 화딱지난다. 나를 공천을 안 줬어?
부결.
나 이거 부결에 던질 거야. 이럴 수도 있어요.
아, 서로의 이탈표가 나올 수 있군요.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예측하기는 쉬워 보이지 않는데 어쨌든 다수의 국민들이 김건희 여사 의혹 있는 것 같은데 검찰에서 수사를 제대로 안 하잖아.
네. 네.
조사 안 하네. 소환도 안 했잖아. 그러면은 이거 국회가 가진 법률적인 권한을 갖고 제대로 한번 수사를 했으면 좋겠어 라는 민심이 많잖아요.
네.
그거를 민주당 의원들이 거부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탈락했더라도 국민의힘 쪽에서 화가 나가지고 뭐 이탈표가 나올 가능성은 배제할 수가 없죠.
네. 아, 배제할 수 없다.
네.
알겠습니다. 이탈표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고 보세요?
뭐 <clears throat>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아, 그래요? 왜요?
그럼요. 예.
네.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앉은 다음에 이게 무기명 투표로 하잖아요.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기 때문에. 그럼 들어가서 아마 투표를 하는 방식으로 가부를 쓰는 방식으로 할 텐데요.
네, 거기 이렇게 안에 들어가가지고 투표장.
예. 그럼 국민의힘은 어떻게 하겠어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작전이 이거죠.
두 분 혹시 통영에 가보셨나요?
네, 가봤죠.
그럼요.
예, 해산물의 천국이죠, 진짜.
와. 근데 통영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
맞습니다. 지금 스튜디오에 맛있는 냄새가 지금.
와.
자, 오늘 준비된 음식 한국의 나폴리, 통영에서 올라온 통영 생굴 하프셀, 다이어트 음식으로 좋은 통영 홍가리비. 어떠세요?
와, 이거.
저도 진짜 계속 먹고 싶어서 참았어요.
와.
아, 진짜.
이 굴하고.
오늘 너무 맛있어요. 오.
야, 근데 3개씩밖에 안 주니까 약간 좀 섭섭하긴 하네요.
이거 다 먹고 가요.
여기.
이거 우리 앞에 있는 거.
사실 오늘 수산물이 저녁에 나온다 그래서 밥이 아니구나 싶어갖고 충무김밥을 몇 종 먹고 왔거든요.
네.
토하고 싶네요, 진짜. 화면에 난입을 하시면 어떡해요.
아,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후회하지 말고 빨리.
네? 그렇구나.
네이버 쇼핑에서 통영해인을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이탈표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고 보세요?
뭐 <clears throat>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아, 그래요?
그럼요.
왜요?
예.
네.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앉은 다음에 이게 무기명 투표로 하잖아요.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기 때문에. 그럼 들어가서 아마 투표를 하는 방식으로 가부를 쓰는 방식으로 할 텐데요.
네, 거기 이렇게 안에 들어가가지고 투표장.
예. 그럼 국민의힘은 어떻게 하겠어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작전이 이거죠. 자, 들어가서 정족수를 채워. 그리고 투표하러 들어가지 마. 그 자리에 앉아서 기권해, 니들 다.
아. 네. 아, 그럼 앉아있으면 그냥 자동으로 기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표하러 안 들어갔으니까. 기권.
네.
그러니까 너희들은 거기 앉아서 단 한 사람도 움직이지 말고 미동도 하지 말고 그냥 앉아있어.
오. 네. 네.
기권해. 그러면 기권을 할 수 있죠.
아, 그런 방법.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런 식으로 아마 공포정치의 형태로 해서 몰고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 혼자 생각하는 겁니다. 거의 망상에 가깝죠.
아니, 근데 그럼 이건 무기명 투표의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한동훈 장관님 죄송합니다.
그럼 이거는 무기명 투표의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아니, 그러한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겠죠.
네.
어쨌거나 신성가족이라는 룰이 무너져서는 안 되니까요.
그렇군요.
저도 그 방법 쓸 것 같아요. 출석 버튼만 눌러가지고, 그러니까 제적 과반수, 출석 과반수 이러한 요건을 출석의 3분의 2죠.
네.
이런 요건은 충분히 채우려고 할 거다.
네.
그래서 기권해버리면은 뭐 투표가 자체가 무효가 돼버리니까 그렇게 방법 쓸 것 같아요.
네. 그런 방법을 쓰면 실제로 이탈표가 나오긴 쉽진 않겠네요.
근데 이제 그게 국민의힘에게 좋냐 이거죠. 그리고 국민 다수가 원하고 있는 법안을 기권을 했다?
네. 네.
그 본회의장 안에 그냥 앉아있는 거 아마 다 사진으로 채증될 거예요.
그렇겠죠.
그러면은 상대 민주당이나 야당의 후보들은 봐라, 국민의 민심에 반하는 비겁한 국민의힘 정치인들 심판합시다. 딱 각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투표해도 참 곤란하고 안 해도 곤란하고 기권해도 곤란하고 이거는 국민의힘으로서는 아주 난감한 상황이에요. 민주당은 꽃놀이 패요. 통과되든 안 되든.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부 언론, 특히 조선일보에서 밀고 있는 게 있는데, 이제 출구 전략으로, 거부권 행사, 하되, 그러면은 특검을 총선 이후로 받으면 어떻겠느냐, 요거를 이제 밀고 있습니다.
예. 폐기. 이건 폐기.
이 안은 절대 받을 수 없다.
대통령실에서 상당히 불쾌해한다 라고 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처음 이거 얘기했다가 대통령실의 반응을 보고 더 이상 얘기 안 하잖아요.
네.
어제도 막 김건희 여사 특검에서 어때 몰라 <laughs> 이렇게 기자들의 질문에 아니, 비대위원장이 도망가겠습니까?
도망? 아니, 방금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냥 이렇게 회의 시간 늦어가지고 좀 바쁘게 가는 거였는데 언급 자체를 안 하려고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중앙일보도 보도했지만 한동훈 비대위원장 여기 법무부 아니다.
네.
법조 기자도 아니고 정치부 기자한테 이렇게 답변 안 하고 도망다닐 수 없다라고까지 지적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그리고 한동훈 장관이 처음에 뭐 이후 특검 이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네.
위법이라고 말한 것에 대해서 조선일보가 더 씌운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김기현이 혹시 그거 받을까 봐 보수 언론에 그걸 받을까 봐 자른 거라니까요. 그리고 한동훈처럼 믿음직한 수하를 자리에 놓음으로써 제가 다른 문제는 모르겠지만 형수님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결국 총선 이전이든 이후든 특검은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의도를 둘 다 갖고 있다. 정부와 여당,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둘 다 갖고 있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봐보세요.
네.
지난 월요일에 김경률 회계사, 현재 이제 비대위원이잖아요.
네. 네.
그냥 최고위원 회의랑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김건희 리스크, 김건희 여사 특검 얘기했다가 난리가 난 거 아니에요. 그다음부터 지금 입 다물고 있잖아요.
네.
그 분위기를 살펴보세요. 괜히 눈치 없이 말이야. 어? 비대위원 됐다고 김건희 여사 리스크를 얘기해?
역린을 건드렸구나.
그렇죠.
네.
그래서 큰일 났어요. 그러니까 입 다물고 있거나 아니면은 비대위 사퇴해야 될 거예요.
그분? 네. 아, 그래요. 그 정도예요?
근데 비대위 사퇴 알면서 뭘 또 저한테 물어봐요?
아니, 근데 그분은 그 얘기하면서 이 얘기도 못할 거면 비대위원 자기가 왜 하냐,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때부터 안 하잖아요.
더 이상 안 하잖아요. <laughs> 왜 안 하겠냐고. 비대위원은 해야 되겠는데 김건희 여사 말은 안 해야 되겠다.
네. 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이제 여론이 너무 안 좋으니까, 그래, 그럼 우리가 제2부속실 설치할게. 그리고 특별감찰관 임명할게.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가 과연 여론을 달래는데 좀 효과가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숙제 기한 일주일 줄게라고 말했는데 남들 다 숙제 해갔는데 두 달 있다가 숙제를 해간 학생이 자, 이제 내가 숙제를 냈으니까 박수를 쳐보세요. 말하는 거예요. 어떤 선생이 박수를 치겠어요.
네.
감점당하지. 근데 그러니까 난 대통령실 진짜 황당한 게 자기들이 마땅히 했어야 되는 일을 지금까지 안 하고 여태까지 삐대고 있다.
네.
그걸 하는 걸로 뭐 딴 거를 가름을 하겠다? 라는 말을 하는 그 어떤 뻔뻔함에 치가 떨려요.
네.
어떻게, 아니, 당연히 했어야 되는 일을 안 하는 것을 가지고 이걸 이제 해줄 테니까 니들이 숙여라고 하는 말이 어떻게 입에서 나오죠? 뻔뻔하죠.
네. 뻔뻔하다. 별 대안이 되지 못한다라는 평가였는데 어떻게 보세요?
대통령께서 대선 공약을 지키는 것이 그토록 뻔뻔한 일입니까?
대통령실을
그러니까 1년 반 됐으니까 1년 반 전에 하셨어야 된다고. 제 얘기는 오늘 하지 말고. 이건 협상 조건에 안 들어간다고요.
아니 제2부속실을 설치 안 하겠다라는 것은 대통령 공약 아니었습니까?
아, 네.
네.
그렇게 이제 민주당처럼 이재명 당대표처럼 국민적인 약속을 헌신짝 버리듯이 뒤집는 그런 정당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대통령께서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냐.
네.
네.
공약을 지키겠다라는 거룩한 뜻에 대해서 너무 과한 비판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다.
네.
네.
그리고 대통령실을 좀 축소하겠다, 최소화하겠다, 그런 공약, 세금을 아끼겠다라는 그러한 절실한 절약 정신에 대해서도 <clears throat> 인정을 해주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2수석실을 3수석실로 늘리고 안보실도 3차장까지 만들어서 대통령실 하루하루 지나가면 매일 비대해지고 있어. 심지어는 민정수석실 안 만들고 감찰반은 또 만들었고 감찰반은 또 뒀대. 그러니까 민정수석은 친인척을 관리할 수 있고 감찰반은 직원만 할 수 있으니까 민정수석실을 안 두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까지 뻔뻔하게 조직을 늘리는 사람한테 그렇게 말할 수가 어렵겠는데요.
나라의 안보가 위태롭잖아요. 그러니까 안보실을 만들어가지고 확대 개편하고
나라의 안보가 위태로우면 대통령이 밖에 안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지금 안 나가시잖아요. 그런 마음을 갖고 안 나가시잖아요.
아, 이번 주에?
그걸 좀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특별감찰관을 임명을 못하는 것은 민주당 탓입니다.
왜죠?
북한인권재단 이사 추천하라고 그렇게 국민의힘에서 얘기를 하는데도 민주당은 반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근데 그거랑 그거랑 약간 별개 아닌가요? 별건.
그거는 별개가 아니라 협상 카드로서 국민의힘에서 제시를 했는데 민주당도 특별감찰관을 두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그래야 우리가 공격할 거리가 더 있다. 그러니까 북한인권재단 이사를 민주당이 추천을 안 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감찰관을 지금까지 임명 못하는 것이지, 대통령과 대통령실에서는 국회에서 추천하면 바로 그냥 추천안이 오는 대로 임명을 하기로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대통령실과 국민의힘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논리가 국민을 완전히 설득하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시혜성이에요.
역부족이다.
아유, 알았어. 저기 특검 안 하면은 그냥 저기 그냥 특별감찰관 임명할게. 제2부속실 설치할게. 이거 이렇게 시혜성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문제는 아니잖아요. 보다 더 철저하고 엄격하게 대통령의 친인척과 배우자에 대해서는 관리를 해야 돼요.
네.
왜냐하면은 대통령의 처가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문제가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다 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데 그 부분을 관리를 안 하기 위해서 특별감찰관과 제2부속실을 설치하는 거 아니야? 이런 국민적인 의구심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협상과 거래의 대상이 아니라 당연히 대통령께서 특검과는 별도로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고 설치하셔야 될 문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 분 다 그 점에서 대해서는 좀 공감하시는 것 같고요.